안녕하십니까. 2023년 8월 16일 최병묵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백현동 배임 의혹과 관련해서 내일 검찰에 출석합니다. 근데 이 출석을 앞두고 그전 뭐 성남FC 사건이나 대장동 그 소환 수사 때는 본인이 미리 뭘 적어갔죠. 그리고서 그 검찰이 질문을 하면 이거로 가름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인데, 자, 이번에는 그 진술서를 미리 공개해 버렸습니다. 어제 당원들한테 편지 형식으로 돌렸고 거기에 한 5쪽짜리를 미리 공개했습니다. 자, 그게 이제 이재명 대표의 방패가 될 텐데 검찰이 과연 그 방패를 뚫을 수 있을까? 근데 제가 이런 관련한 그 논평을 쭉 하면서 여기저기서 그 언론 보도나 또는 객관적인 팩트들을 가지고서 그 방패를 봤더니 이 방패는 구멍이 숭숭 뚫렸다. 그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우선 여기서 용도 변경 문제와 관련해서 이게 가장 큰 문제죠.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백현동 용도 변경은 박근혜 당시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이루어진 것인데 검찰은 민간업자에게 특혜를 줬다고 조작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게 사실일까요? 자, 우선 박근혜 정부 때 국토부가 성남시에 이 옛 한국식품연구원 부지를 용도 변경해달라 라고 했을 때 이재명 성남시는 모두 거절했습니다. 근데 뭘 그 요구에 따라서 해줬다는 거죠? 모두 거절했습니다. 팩트입니다. 세 차례 거절했습니다. 그 중에 두 차례가 아마 용도 변경해달라는 겁니다. 그것도 2단계 다 거절했죠. 그러니까 이 자체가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서, 아니 대통령이 어떻게 성남시에 지시를 합니까? 성남시장은 선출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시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건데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게 지시가 아니라는 건 어떻게 입증이 되냐면 2014년 11월 17일에 성남시가 박근혜 국토부에 공문을 보냅니다. 이게 지시라고 한다면 국가기본계획법, 뭐 혁신도시 설치특별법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걸 혁특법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혁특법상에 자, 이거는 국가의 기본계획이니까 협조해 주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는 혁특법에 보면 따르도록 돼 있습니다. 이거는 거의 지시죠. 성남시가 그걸 국토부에 묻습니다. 자, 이 국토부의 이 협조 요청 공문이 법에 따른 국토부 장관의 요청이냐? 이걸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국토부가 답변을 어떻게 하느냐면 귀시에서, 성남시에서 적의 판단해야 할 사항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알아서 해라 이겁니다. 알아서 해라. 왜? 이건 혁특법 적용 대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성남시가 알아서 해라. 우리는 이렇게 요청을 하지만 알아서 해라. 공문을 보냅니다. 자, 이 공문 하나만 딱 들고 있으면 아, 이재명 대표의 이 말이 박근혜 대통령의 지시에 따랐다는 말이 거짓말이다. 곧바로 이거 지금 검찰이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거 저런 거 다 이재명 성남시장의 말이 맞다고 할지라도 박근혜 국토부가 요구했던 건 2단계 상향입니다. 근데 실제는 4단계 상향이 이루어졌다. 이거는 시행업자한테 유리한 방향 아닙니까? 그러니까 배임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국토부가 안 해주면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고 협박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혁특법에 따른 사항이라면 성남시가 들어야 되지만 이거는 성남시가 안 들어도 되는 성남시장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강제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럼 바로 이 말도 국토부가 협박했다는 말은 거짓말이다. 우선 이것 때문에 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검찰이 얼마나 자신이 있었으면 이 부분을 허위사실이라고 단정을 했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재명 대표가 1원 한 푼 사익을 취한 것이 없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현재까지 1원 한 푼 사익을 취한 것이 없다는 것이, 아니 밝혀지지 않았다는 것이 검찰의 입장입니다. 왜? 현재 소환하는 혐의는 배임입니다. 배임. 배임은 돈을 먹었다는 게 아닙니다. 임무를 배반했다는 거죠. 자, 사익을 취했다는 게 내일 검찰이 이재명 대표를 부르는 이유가 아니고 성남시장으로서 정상적으로 업무를 처리하면 성남시에 이만큼의 이익을 가져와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업무를 처리하지 않고 시행업자에 특혜를 주어서 성남시의 이익이 요만큼밖에 안 됐다. 그러니까 이만큼은 성남시에 손해를 끼쳤다. 이게 배임입니다. 얼마를 먹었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만 한 소리죠. 사익을 취했는지 안 취했는지는 앞으로 이제 이 배임 혐의로 만약에 기소가 된다면 그 후에 추가 수사를 통해서 과연 비자금 저수지가 있는지, 이재명 성남시가 이렇게 온갖 특혜를 다 주어가면서 사익을 챙긴 것이 있는지 이거 밝혀져야 될 부분이죠. 그런데 그 가능성도 매우 높아졌습니다. 왜? 이 시행업자인 아시아디벨로퍼 정바울 대표가 얼마 전에 검찰에서 진술을 했죠. 김인섭 씨가 이 중간에 로비스트라고 소문이 난 200억을 나한테 줄 수 있는지 없는지 얘기를 했고, 그러면서 쭉 얘기하는 과정에서 절반은 내 몫이지만 절반은 내 몫이 아니라는 거 알지 않느냐.
그래서 이 절반은 두 사람 몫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물론 두 사람의 이름을 얘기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정바울 대표는 이 두 사람이 성남시의 이재명 시장과 정진상 실장으로 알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업자가 그거 왜 모르겠습니까? 금방 알죠. 결국 인허가권을 쥐고 있는 사람이 100억을 차지해야 된다. 저는 뭐 제 개인적인 관측입니다만은 200억 이상 요구했을 거라고 봅니다. 줄여서 얘기한 거죠. 개인적 관측입니다만. 3,200억을 가져가는데 김인섭 씨가 겨우 200억 요구했습니까? 왜? 김인섭 씨가 아니었으면 이거는 이루어질 수가 없는 일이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는 또 이 검찰의 내일 진술서에서 검찰은 민간업자에게 특혜를 주었다고 조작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한국식품연구원이 지방으로 이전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백현동에 있는 부지를 팔아서 지방에 있는 땅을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팔려고 하니까 이게 자연녹지라 안 팔리는 겁니다. 잘 아시지만 자연녹지에는 공공기관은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데 민간업자들은 건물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연녹지를 한 두 단계 정도만 풀어주면 제2종 주거지역이나 뭐 이런 거로 풀어주면 거기에 뭐 높이는 못 지어도 그냥 웬만한 건물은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수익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거기를 개발하는데 뭐 아파트 같은 거 지을 수는 없지만 다른 용도로 쓰려고 민간업자가 그걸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식품연구원이 성남시에다 계속 우리가 이걸 팔고 지방으로 가야 되니까 팔 수 있도록 좀 두 단계 정도 용도 변경을 해주세요. 이재명 성남시가 다 거절합니다. 식품연구원의 임직원들이 요청을 해도 다 거절합니다. 그러다가 아시아디벨로퍼라는 데서 2015년 1월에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이라는 김인섭 씨를 영입하자마자 곧바로 이게 급진전됩니다. 이래도 의심을 안 할 수가 있습니까? 1월에 영입했는데 2월부터 바로 용역 작업에 들어갑니다. 용역은 저 용도 변경 해주는 게 유리하다 이런 쪽으로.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아시아 디벨로퍼가 바로 2월에 한국식품연구원 부지를 2,000몇억에 삽니다. 확실해졌으니까. 너무나 똑 떨어지는 얘기죠. 그 후에 용도 변경이 급진전돼서 바로 그해 9월에 용도 변경이 됩니다. 그것도 박근혜 국토부나 한국식품연구원이 요구했던 2단계가 아니고 4단계라는 파격적인 조건의 용도 변경이 이루어진다. 그걸 얘기하는 거다 지금.
그러니까 조작이 아니고 여러 가지 팩트가 의심스럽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이거 말고서도 또 하나 희한한 것이 있습니다. 이게 2015년 1월부터 1일이라고 그랬죠. 2014년 1월, 그로부터 딱 1년 전에 성남시가 경기도로부터 이 한국식품연구원 부지를 활용하는 방안, 이걸 우리가 활용하겠다라는 식으로 경기도의 변경 승인을 받습니다. 왜 받죠? 왜냐하면 식품연구원 부지는 공공기관 부지이기 때문에 아마 이게 여러 가지 다른 제약 조건이 있는 모양이죠. 그래서 성남시가 경기도로부터 이 용도를 이렇게 이렇게 활용하겠습니다라고 변경 승인을 받을 때 그 변경 필요성에다가 성남시가 뭐라고, 이재명 성남시죠? 뭐라고 기재를 했냐면 수익성 중심의 주거 용도로 개발하는 것을 막아야 한다. 만약에 그렇게 개발하면 성남시가 거기서 뭐 여러 가지 손해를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해놓고 1년 뒤에 수익성 중심의 개발 인허가를 허가해 준 거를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느냐. 이거 제가 검찰이라면 정말 이런 방패는 이미 뚫린 거나 마찬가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진술서에는 없는데, 이재명 대표의 진술서에는 없는데 제가 그동안에 논평해가면서 알고 있던 내용들 한번 여기에 또 이것도 검찰이 추가로 질문하겠죠. 2015년 3월에, 그러니까 2015년 1월에 김인섭 씨를 아시아 디벨로퍼가 영입하고, 그리고 2월에 용역 작업해서 용도 변경을 해주는 쪽으로 연구를 시작하고, 그런데 3월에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이 이 백현동 개발 사업에 성남도시개발공사를 참여시키라 이런 자필 메모를 남깁니다. 그런데 실제는 2016년 그 다음에 도개공은 배제됐습니다. 이것도 도개공이 참여하면 그러면 도시개발공사도 거기서 배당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뭐 김인섭 씨나 아니면 성남시 공무원들이나 이런 사람들의 진술을 종합해 보면 이 아시아 디벨로퍼가 그렇게 되면 우리의 수익성이 줄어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도개공을 배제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결국은 이재명 성남시가 도시개발 정바울 시행업자라는 사람의 이익을 극대화해주는 쪽으로 계속 움직였다 하는 명백한 증거가 되는 거죠. 또 하나, 1,000억 원의 기부 체납을 받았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게 이제 R&D 부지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R&D 부지하고 공원용지를 기부 체납 받은 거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R&D 부지가 현재 공터입니다. 그러면 거기다가 뭔가 R&D 시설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현재 공터입니다. 풀만 무성한, 잡초만 무성한 공터로 남아있다. 이거 혹시 이용가치가 떨어지는 R&D 부지 아니냐. 더군다나 이 R&D 부지를 처음에 아파트 용지와 R&D 부지를 뭐 대략 5대5 정도로 하려고 했는데 계속 민간 시행업자가 아니 그러면 우리 수익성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이게 6대4 뭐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됐습니다. 이것도 결국 시행업자의 이익을 위해서 성남시가 움직였다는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 아니냐. 거기다 이 공원용지라는 데는 또 맹지입니다. 진입로조차 제대로 확보가 안 됐습니다. 그러면 결국 기부채납이라는 거는 껍데기만 있고 모양 갖추기에 불과했던 것 아니냐. 충분히 검찰이 그런 주장을 하고 현장을 가보면 아 이게 얼마나 형편없는 땅이라는 걸. 그리고 아파트 자체가 50m 옹벽입니다. 그런 아파트 없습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총체적으로 시행업자의 이익을 위해서 성남시가 꼭두각시처럼 움직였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 이런 방패 가지고 검찰의 창끝을 과연 막을 수 있겠는가. 이 당원들에게 쓴 편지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저를 희생제물로 삼아 정권의 무능을 감추고 민심 이반 우위기를 모면하겠다는 것이다. 무능한 정치검찰의 무도함을 알려달라 뭐 이런 얘기인데 이거는 팩트가 아닙니다. 그렇죠? 이거는 그냥 정치적 주장이죠. 그러니까 이런 건 의미 없는 지지층 결집용에 불과한 것이고, 제가 말씀드린 팩트, 검찰에 진술한다는 이거는 이미 검찰은 이 방패에 대한 방패를 뚫을 창을 여러 개 가지고 있다. 한번 내일 보시죠. 아마 이런 식의 기존 주장, 말도 안 되는 기존 주장을 가지고 검찰에 가서 아 이게 답니다 라고 했을 경우에 검찰은 쾌재를 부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